타석에서 준비 중인 오타니에게
Hey, I bet you you strike out this first one, oh.
도발을 감행하는 남성.
I bet you.
상대팀 팬이 혼자 더그아웃 자리를 모조리 사버리곤 오타니를 놀리고 있었는데요.
Nigga, this low-key massive. Ohtani, why are you so big? Pause. Pause, my nigga's huge.
하지만 잠시 후
Pressure! He's nervous. Oh.
그의 발언과는 달리
Ohtani gets into one, headed out there to right center field, kiss it goodbye.
속 시원하게 사십오 호 홈런포를 날린 오타니, 그리고 남자에게 찾아와 하이파이브를 건네며 함께 기뻐합니다. 하지만 오타니의 팬서비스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 오타니의 활약으로 경기가 엘에이 다저스의 승리로 끝나자 다시 한번 찾아가 하이파이브를 했다고 하네요. 이는 곧바로 미국 전역에 큰 화제를 불러 모았고 오타니를 도발했던 남성은 인터뷰에서 특별한 악의는 없었다며 오히려 지금은 엘에이 다저스의 팬이 됐다고 하네요. 안티팬도 팬으로 만들어버리는 인성과 실력 정말로 대단하네요.